재능 있는 작곡가인 조영수는 인생을 바꿀 중요한 결정을 했습니다. 그는 영혼을 담은 목소리와 순수한 재능으로 그의 마음을 사로잡은 예서를 위해 미니 앨범을 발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결정은 팬뿐만 아니라 음악 산업 전반에서도 큰 기대와 떨림을 가져왔습니다. 이 소식이 불길처럼 퍼짐에 따라 KBS와 SBS TV조선이 예서의 첫 쇼케이스 권리를 얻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였습니다. 두 네트워크는 최고 시간대 슬롯, 광범위한 보도 및 독점 인터뷰 등을 약속하며 서로를 앞지르려고 했습니다. 한편 11세인 비라는 또 다른 천재는 자신의 미니 앨범을 열심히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조영수와 다른 경험이 많은 전문가들의 지도와 지원을 받아 비의 앨범은 완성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모두의 헌신과 노력은 세상에 펼쳐질 음악의 품질에 명백하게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흥분이 쌓이는 동안 또 한 가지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비의 앨범에 마음과 영혼을 쏟아부은 재능 있는 작곡가인 조영수는 이 프로젝트로 돈 한 푼 받지 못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에도 불구하고 조영수는 국제시장 조사를 통해 예서가 해외에서 상당한 팬 베이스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서의 팬들의 요구를 충족시키고 상황을 바로 잡기 위해 조영수는 대담한 결정을 내리고 예서의 미니 앨범을 국제적으로 발매하기로 했습니다. 그만두지 않고 조영수는 2월 말에 예서를 위한 웅장한 쇼케이스를 기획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소식이 방송에 나오자마자 KBS와 SBS TV조선을 비롯한 다른 글로벌 방송 네트워크들이 쇼케이스 권리를 확보하기 위한 제안을 내놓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비가 이미 미스트롯 3분에 참여하고 있는 TV조선과 협력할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누구도 예서가 자신의 개인적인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미스트롯 3분의 결과에 영향을 주고 싶지 않다는 것에 놀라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녀는 다른 방송사를 선택하였고 그렇게 하여 예서의 쇼케이스 권리는 KBS에게 있게 되었습니다. KBS를 다시 신뢰하는 결정은 가볍게 내린 것이 아닙니다. 과거에 빙은 KBS의 고가 평가 프로그램인 K부스에 출연했을 때 스태프들로부터 압도적인 지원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의 스태프들의 충성과 헌신은 빙에게 깊은 인상을 남겨 다시 KBS와 협력하는 결정에 자신감을 주었습니다. 실제로 한 명의 헌신적인 직원은 KBS에서 쇼케이스 권리를 확보하기 위해 상당한 금액을 썼습니다. 쇼케이스를 위한 준비가 계속되는 동안 비는 미스트롯 3분에서의 자신의 여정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각각의 공연에 마음과 영혼을 담아 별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